저희는 지금 군산에 도착했습니다. 군산 가이드. <laughs> 오자마자 간 곳, 가는 곳이 여기 있는 동국사.
이게 일제시대 언제 만들어졌는지 써 있는 건데 이게 일본 왕 이름이거든요.
아. <gasps> 어머.
두 글자가. 일제시대가 끝나자마자 이걸 파버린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와. 와, 이렇게 소녀상도 있네요. 이렇게.
이 소녀상의 의미. <laughs> 동국사에 있는 소녀상이 왜 서 있는지 아십니까?
왜, 왜, 왜 서 있어요?
아직 일제의 그 아픔이 아직까지 깨끗하게 씻겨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서서 그 일, 일본의 그 모습을 본다 이런 의미에서 예, 계속 지켜보고 있다.
음, 계속 지켜보겠다.
예, 그런 의미에서 지금 서 있는 거예요.
어. 아, 어떻게 역사적인 곳이구만.
예. 여기 이 동국사 원래 절 종파죠. 그 종파에서 여기 동국사 한국인들에게 사, 예, 사과하는 사과문이에요.
아, 참사문이란 게 있네. 참회와 사죄의 글이네.
예.
우리는 맹세한다. 두 번 다시 잘못을 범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했는데, 아, 아무튼 와, 멋있네.
네.
은호야, 그렇단다. 그렇단다, 은호야. 은호가 처음으로 이런, 이런 아기를 만나봐요.
어색해? 울지 마. 오빠 울지 말래, 오빠가.
은호야.
울지 마. 어머, 은호야.
너 진짜 금방 걷겠다, 은호. 오!
웬일이야?
금방 걷겠다, 진짜.
신기해.
은호, 아빠한테 와. 은호야, 아빠한테 와봐.
아, 진짜 저렇게 기어다니는, 기어다니는 뭐, 뭐 있어야겠다, 진짜.
서기도 하던데. 그냥 서.
갑자기,
발만 잡아. 걸을 순 없구나, 아직.
너, 너 벌써 이러면 어떡해?
갑자기, 갑자기 개인기.
은호야, 와, 너 진짜 대박이다.
걸을 순 없구나.
어?
낯가림 따위 없다.
얘 진짜 많이 컸다.
<laughs> 오늘은 주미가 아침 일찍 일을 갔습니다. 그래서 저 혼자서 밥을 먹고 있는데요. 어, 요즘에 드는 생각은 뭐냐면, 와, 워킹맘들, 맞벌이 부부들은 애기 키우기 진짜 힘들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어, 현실적인 문제가 너무 심해요. 왜냐면 아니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엄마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애기를 키우는데 물론 아빠의 역할도 중요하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확실히 엄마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엄마의 역할이 너무 중요해요.
진짜 육아에 있어서는 엄마가 꼭 필요한데, 근데 엄마도 같이 일을 가, 나가야 된다 이러면 진짜 애기를 봐줄 사람이 없잖아요. 특히 애기는 지금 이렇게 쑥쑥 커가고 있는데 엄마 입장에서도 너무 아쉽기도 하고 미안할 거 아니에요. 근데 일은 나가야 돼. 왜냐? 돈을 벌어야 되니까. 쭌님도 이런 부분에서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고민을 하시냐면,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싶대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능력을 좀 더 해서 애기를 둘째를 가지기 전에 경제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발판을 좀 마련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해놓고 아기를 가지고 싶다는 거죠. 근데 이래저래 겹치니까 그것도 쉽지 않은 거예요. 정말 다행스러운 건 저희는 장모님께서, 그러니까 주미의 친정 엄마죠, 도와주시어, 도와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육아를 하는 데 있어서 전적으로 도와주시고, 그리고 너무 또 잘 해주시고 하시니까 이렇게라도 안 도와주셨으면 진짜 우리 부부는 어땠을까 싶어요. 요즘에 진짜 영상 많이 못 찍지 않아요, 저희? 영상 많이 못 찍는 이유가 있어요. 일단 둘 다 너무 바빠요. 쭘이지부부 영상은 원래 항상 같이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스타일이 거의 똑같, 똑같았거든요. 근데 쭌님께서 임신을 하게 되는 순간부터 거의 다 제가 했어요. 왜냐면 쭌님께서 할 수 있는 여유도 없고, 그리고 특히 애 낳고 나서는 더 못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데 저도 바빠지니까 쭘이지부부 영상을 찍을 수가, 아니, 그 찍는 것도 문제지만 편집을 할 수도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좀 아쉽죠, 사실. 왜냐면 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걸 수도 있는데, 저희는 저희가 추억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는 거는 마찬가지니까. 그래서 일상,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찍어, 찍어놓고 빨리빨리 시간 지나기 전에 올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해서 약간 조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요즘입니다. 영상을 어떤 걸 좀 많이 찍어볼까 하냐면요, 오늘은 좀 우노가 요즘에 많이 걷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지가 스스로 아직 한 발자국에서 두 발자국까지는 뛰는데 그 이상으로는 못 가요. 애가 아직 겁이 나나 봐요. 기어가는 건 정말 빠르거든요. 진짜 완전 슝 가요, 슝. 그렇기 때문에 음, 오늘은 한번 제대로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왜냐면 걸으려고 하는데 영상을 찍으려면 또 앉아요. 그럼 안 걸어요. 포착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기필코 우노가 걷는 걸 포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노 자다 일어나가지고 지금 움직임이 느려. <laughs> 좋아?
<laughs> 우노 서봐.
어.
와보세요.
우리가 가면 이제 홍수랑 뭐 있겠지. 저기 저기 대현이 데리고. 정수가 온다 해도 뭘 하겠어. 그냥 서서 있는 거지. 어, 어, 어. 어. 우리가 간다면 저도 이제 염증지수가 내려가면 이제 금요일날 퇴원 퇴원하면 퇴원해도 가게 가고 하겠어요, 제가. 네. 다음 주로 미루고 이번 주는 엄마 엄마 좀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아.
응? 우노 한, 한 발자국 떼봐. 우노야? 너 한 발 떼봐.
어, 김 냉장고를 꺼내고 갖다 놓고 대충 어떻게 해주고 나와야 될 것 같지. 일단 상황 보고 갑시다요. 아, 여보. 어.
우노야. 우노야? 마마마. 한 걸음 걸어봐. 일어나. 우노야 한번 걸어보자. 우노야 걸어보자. 어쭈. 한 발. 우노 한 발. 아차차차차차차. 아이고, 아이고. 지금 우노가 태어난 지 이제 삼백이십 일이 다 돼가는 시점입니다. 엄청 빨라요. 이렇게. 우노야. 우노. 우노 이거 일어나봐. 일어나. 일어나. 카메라만 찍으면 일어나지 않는 우노. 우노가 지금부로 한 세 발자국을 떼기 시작했습니다. 세 발자국. <laughs> 우노 전용 매트리스인데요. 쭈님이 구매하셨고 우노가 여기 엄청 좋아해요. 침대 원래 같이 침대에서 썼는데 침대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매트리스를 깔았습니다.
은호가 얼마나 좋아하냐면 지가 다시 여기로 와서 누울 정도로 좋아요.
어, 어 쏜다.
은호야! 애기도 좋은 걸 아나 봐.
그러니까.
이거 사고 나서부터 은호가 어, 깨어있는 시간에도 눕기 시작했어요. 그지? 알지?
어 맞아 맞아 맞아
깨어있는 시간에도 원래 절대 안 누웠거든요? 근데 가끔씩 이제 막 놀다가 갑자기 여기 와가지고 막 이런다?
맞아 맞아. 히, 힘드니 생각해보면은 우노가 여태까지 쉴 공간이 없었어.
뭔지 알? 어, 근데 여기서 쉬더라고. 너무 귀여운 거야.
맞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진짜. 애기도 쉴 시간이 필요해.
하나, 어, 쭉 일어나
어쩌?
터닝을 주셔? 터닝도 잘.
일어나 일어나. 하나, 한 발짝 와, 한 발짝 와. 어!
뛴다.
하자, 하자, 하자.
급해서.
그러니까 어, 급해서.
한 발짝, 한 발짝 와, 한 발짝 와.
뭔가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서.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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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한 발짝, 한 발짝 와, 한 발짝 와. 자, 자, 자. 일어나, 일어나 봐, 일어나 봐. 카메라에 푹 빠져가지고 일어섰다, 일어선다. 오늘 한번 일어서 봐. 일어서 봐 한번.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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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오, 한 발. 진짜, 진짜, 진짜 뛰는 거야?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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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우와, 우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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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이렇게 앞, 앞 이렇게 오는 거야. 카메라를 잡기 위해서 오는 거야, 오늘. 그래, 카메라를 잡기 위해 오는 거야. 알았지? 카메라를 잡기 위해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카메라 잡기 위해서 한 발, 한 발. <laughs> 짜증났어, 짜증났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잡게 해줄게, 잡게 해줄게, 잡게 해줄게.
우노야 뭐해? 오빠, 우노 봐봐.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laughs>
빨리 손 씻어.
이게 더 재밌을걸?
진짜 이 우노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안 돼. 현장 검거.
<laughs> 왜 울어? 왜 울어? 왜 울어? 어? 변기물 못 만지게 해서 울어? 어? 아까꾸 우리 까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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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꾸. 우노야 조심해. 꽈당 넘어지면 아파. 어, 꽈당한다. 이 정도쯤이야? 아주 고양이가 따로 없어. 응? 우노 여기로 가볼까? 여기도 상자가 있어.